안녕하세요. 미분양 줍줍TV입니다. 오늘은 고덕신도시에서 2억대로 나온 분양아파트 추가 모집 소식인데요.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체크하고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므로 자세한 내용은 LH청약홈 모집 공고를 참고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평택고덕 A53블록 신혼희망타운이고요. 삼성전자 평택캠퍼스와는 자차로 5분 거리의 입지입니다. 20층 8개 동 1167세대로 입주는 2024년 내년 하반기 예정인데요. 지난 모집 공고에서 계약을 마치지 못한 449세대가 금회분 물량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공공분양단지로 비교적 저렴한 가격임에도 결국 완판을 하지 못했었고 이번에는 자격조건을 완화하였는데요. 무주택자 신혼부부나 한부모 가정이라면 거주지역과 소득, 재산에 관계없이 누구나 가능하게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는 조건이 안되지만 주변에 있는 신혼부부나 한부모 가정에게 한 번쯤 알려줄 만한 물건이기도 한데요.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체크하겠습니다. 55타입 23평형으로 낮은 층은 2억 7천대, 높은 층은 3억 1천대인데요. 발코니 확장비도 600만원 정도로 싸게 나왔으며 신혼부부 전용 담보대출을 이용하면 이율 1.3%로도 가능합니다. 바로 옆에서 민간 분양한 K단지 59타입 시세가 4억 내외임을 감안할 때 5천에서 8천 정도의 마진은 있어 보이지만 거주 의무가 있기에 투자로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그래도 신도시의 쾌적한 주거환경과 대기업 위주 산업단지와의 직주 근접, 그리고 새집이라는 부분에서는 실거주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평택고덕 A53블록 신혼희망타운은 흔히 부르는 에듀타운 입지로서 수많은 초중고가 개교 예정이기에 차후 교육 환경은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특히나 KTX와 SRT가 서는 지제역을 이용하여 서울 및 전국으로 연결되는 교통입지가 장점이며 평택고덕 IC를 통한 광역도로 교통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이 대규모 주거타운으로 변모되고 있기에 지금보다는 미래가 더 나아 보이는데요. 반대로 지금 현재는 공사 중인 아파트가 많아서 조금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 비교적 소액으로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젊은 세대들이라면 한 번쯤 체크해 볼 만한 현장이긴 하지만 지난 분양 공고에서 완판을 하지 못한 이유도 있을 테니 주변 분위기나 시세, 가격 등에 대해서도 꼼꼼히 체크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일정 참고하여 준비하시면 되며 반드시 LH청약홈 모집 공고를 열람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